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에 어, 단지, 단지에다가 어, 드라코, 뭐 전에 제가 어, 관음죽, 율마 심었잖아요. 크고 있는 상태. 지금 이게 사 년째, 오 년째인가요? 아마 오래돼 가지고 모르겠어요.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단지 화분에 크고 있는 거 분갈이 하는 것, 예, 이렇게 유튜브로 동영상을 찍는데 백만 조회수가 넘어갔어요. 백만 조회수. 어, 그래서 단지 지금 사 년째 뭐 이, 삼 년 되면은 여러분들 이 막아졌습니다. 구멍이 없는 단지 화분이에요. 이게 드라코도 지금 꽉, 꽉 절어가지고, 아이고 잘 안 들어지네. 무거워서 마, 너무 말라가지고 내가 물을 줬어요. 오래되면은 이가 가라앉아요. 가라앉으면 리치쏘일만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관음죽도 마찬가지예요. 보충해 줬어요. 지금 가라앉아 가지고 흙이, 예, 오래되면 물을 주면은 내려가고 내려가고 가지고 영양분을 보충해 주고 알맹이 뿌리를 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뭐 끄떡 없습니다. 사 년째, 오 년째, 사, 오 년째 되는데도, 어, 끄떡이 없어요. 이제 나중에 더 크면은, <laughs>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더, 하여튼 상태가 좋아요. 드라코, 드라코 상태도 좋고 관음죽도 상태가 아주 좋아요. 이제 율마는 조금 너무나 컸더라고요. 근데 옮겨야 할지 어찌 할지 제가 율마를 안 내려놨는데, 율, 드라코, 관음죽, 율마, 예, 이파리가 좋고, 어, 잎의 끄트리도 좋아요. 굉장히 의외로 오 년째, 오 년째 됐나요? 사, 오 년째 된 것 같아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사, 오 년째 지금 이상이 없이 큰다는 거예요. 리치쏘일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드라코와 관음죽 이렇게 크고 있는 거 보여드리고, 또 모자 화분에 내가 좀 작은 걸 다 올리브, 올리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올리브 내가 이렇게 손으로 들어보잖아요. 안 떨어져요. 뿌리 구멍이 없습니다. 물구멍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이것도 올리브인데 지금 올리브가 너무 커가지고 자꾸 이렇게 끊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 물꽂이, 물꽂이 또 해놨습니다. 이것도 다 물꽂이에서 뿌리 내려가지고 여기다 옮겨 심은 거예요. 물꽂이에서 올리브 굉장히, 예, 좀 너무나 전에 말라가지고 상태가 좀 그러는데 물을 계속 주면 새파랗고 좋습니다. 가지치기 하면은 이렇게 가지가 여러 가지로 많이 이렇게 끊어집니다. 이러한 것들은 물구멍 없는 화분입니다. 다 리치쏘일로 심은 것입니다. 바로 리치쏘일 이거 오십 리터 주문한 분이 계속 우리 구독자분 언제 옵니까? 오십 리터 주세요. 그러면 제가 오십 리터 아직 없습니다. 육 리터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육 리터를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육 리터를 세 개를 해가지고 하나에 만 원씩인데 무료 택배로, 택배비 포함 없이 미안해가지고 육 리터 세 개 이렇게 하나에 만 원씩이면 삼만 원이면 택배비 포함하면 삼만 오천 원인데 내가 택배비는 없이 육 리터 세 개를 이렇게 보내드렸고, 이제 많이 쓰는 분들은 오십 리터가 저렴합니다. 오십 리터는 이 포장으로 나와요. 하얀 포장으로. 단가를 이제 최대한도로 이런 포장보다 줄이기 위해서 이제 본사에서 그런 것 같고, 오십 리터가 사만 팔천 원. 이것도 어, 무료 택배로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이고 택배비가 보통 요즘 올라가지고 뭐 오천 원, 뭐 육천 원, 칠천 원 뭐 그러는데, 제가 이제 택배비는 부담하고, 택배비를 내가 부담하기 때문에 마진이 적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간혹 제 유튜브를 보고 어, 다른 뭐 검색해 가지고 시키는 분들도 있는데, 그리고 나한테 물어봐야 <laughs> 이것저것 어떻게 어떻게. 근데 저하고는 이제 관련이 없어요. 판매권자가 다릅니다. 예, 저한테 이렇게 전화번호를 제가 남겨 놓으면은, 예, 전화번호에다가 이름, 주소, 뭐 식물, 뭐 이렇게 리치쏘일 오십 리터, 육 리터 이렇게 하면은, 예, 제가 문자로 계좌번호 넣어드려요. 그럼 입금되면은 그 주소 보고 택배로 바로 이렇게 보낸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엊그제 이제 뭐 환타지아를 어제 이제 뭐 이렇게 물조리에다가 심었는데 대박입니다. 한 판, 에, 두세 개밖에, 서너 개밖에 안 남았어요. 예, 계속 다 나갔습니다. 다 예약하고 와서 직접 와서, 에, 싸간 분 있고 <laughs> 뭐 네 개, 두 개, 한 개 막 계속 주문이 오더라고요. 환타지아가, 어, 뭐 재물을 불러온다고 해서 그런지 황금색이어서 그런지 키우는 분들이, 예, 주문이 많이 왔습니다. 좀 더, 어, 공수를 해야 할 상황입니다. 환타지아는. 자, 이렇게, 음, 지금 뭐, 어, 어, 왁스플라워도, 왁스플라워도 많이 보지 못하는 것이죠. 화분을 해 지금 꽃 맺었습니다. 이게 또 꽃이 좋, 좋, 좋아요. 어, 자, 솔향기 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찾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 제가 리치쏘일 오십 리터 왔다는 거 알려드리고, 단지 화분에 건강하게 자란다는 거 사, 오 년째 흙만 보충해 주면 됩니다. 에, 이렇게 제가 리치소일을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반려식물을 키우면서 구멍 뚫린 데 심어요. 뚫린 데 심다 보면은 물 주면 물이 새잖아요. 물 새면서 영양분도 새요. 또 밑에가 깍 찌꺼분해요. 물받이도 있어야 돼. 근데 막아진 데다가 쓰면은 깨끗하고 깔끔하고 물도 조금 주고 오랫동안 분갈이를 안 해도 되고 여러 가지로 유익하더라고요. 어, 반려식물 어차피 키울 것 같으면은 막아진 데에다가 앞으로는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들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